수도권 주택시장에 때이른 찬바람이 쌩쌩 부는 가운데 이제는 역전세난 우려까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여파로 주택 수요가 감소하고 월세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터라 상황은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특히 입주 물량이 몰린 곳은 이미 세입자 모시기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전년 대비 수억 원씩 낮은 가격으로 전세 계약이 체결되고 있는데요. 계속 이런 시세가 유지된다면 문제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성남 구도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성남 구도심은 최근 재개발이 활발하게 추진되어 왔고 소기의 성과를 거두어 매머드급 대단지들이 하나둘 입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입주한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대표적입니다. 산성역 인근에 입주한 이 단지는 최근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전세 실거래가가 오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팔억 원이 넘던 전세 가격이 이억 원 넘게 빠졌습니다. 이 타입은 거의 역전세 상황에 놓였다고 보는 게 좋습니다. 딱 이 년 전 이천이십 년 구월에는 육억 이천부터 칠억 오천만 원 사이에서 전세 계약이 체결됐거든요. 올해 구월 전세 실거래가가 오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육억 육천일백만 원에 거래됐으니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재계약 국면에서 머리가 상당히 아팠을 겁니다. 문제는 이 상황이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음 달부터는 이 년 전에 칠억 원 이상으로 거래했던 전세계약의 만기가 도래합니다. 심지어 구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한 세대도 있네요. 지금 매물의 전세 호가는 오억 초반까지 내려온 상황이니 차익을 마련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성남 단대푸르지오, 중앙동 롯데캐슬 등 준신축 단지는 물론이고 은행 현대를 비롯한 구축 단지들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집값이라도 견조하면 심각한 문제는 아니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그런 걸 기대하는 건 지나치게 현실 감각이 없는 거겠죠. 실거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집값이 내려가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시세 대비 억 단위로 낮춘 급매물들도 소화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성남 구도심 역전세의 핵심 원인은 입주 폭탄입니다. 구월에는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이 입주를 시작했고 오는 십일월에는 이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이 입주할 예정이거든요. 삼 개월 사이에 좋게 수천 가구가 전세시장에 쏟아지는 것입니다. 신축 단지들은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 호가가 사억 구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고요. 세대수가 많은 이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은 사억 일천만 원짜리 매물까지 등장했습니다. 매매 호가는 최소 십일억이 넘는데 전세 가격이 절반도 안 되는 겁니다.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상황입니다. 당장 입주가 시작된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가 오억 육천에서 육억 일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세 호가는 오억 원까지 떨어진 상황이죠. 최소 육천만 원이 모자랍니다. 전세만으로는 잔금을 다 충당할 수 없으니 계약금도 묻어놓고 추가로 자금을 융통해야 합니다. 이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도 비슷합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을 오억 삼천에서 육억 원 수준에 분양했었죠. 그래서 지금 딱 분양가 수준인 오억 중반의 매도 호가가 형성돼 있는데 사억 원대로 실거래가가 안착해버리면 전세로 빼더라도 상당한 돈을 융통해야 잔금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더 우울한 소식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일 년 뒤에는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사천칠백칠십사 가구가 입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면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의 재계약 시즌이 돌아야겠죠. 총체적 난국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급매물도 하나둘 등장하는 게 순리인데 아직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최저 구억 구천만원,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은 십일억 원의 매도 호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초조하지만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반면 대기 수요는 시세 대비 저렴한 급매를 느긋하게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급할 게 없으니까요. 사실 헬리오시티 이후로 몇 년간은 입주 물량이 아무리 많아도 집값이 끝없이 오르는 바람에 항상 전세대란이 펼쳐졌고 덕분에 역전세 걱정도 없었죠. 하지만 집값이 오르지 못하니 공급 앞에 장사 없다는 잠언이 다시 힘을 얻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 폭탄은 성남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도권 곳곳에 대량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풀립니다. 인천에서는 부평구, 미추홀구에 올해 대비 두 배 가까운 입주 물량이 쏟아지고요. 경기도에서는 양주의 일만 가구, 용인과 시흥에 오천 가구씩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부천, 의정부, 양평, 광주, 안성도 전년 대비 많은 아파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역전세 깡통 전세는 이제 우려 수준으로 덮어놓을 문제가 아니게 됐습니다. 딱 이 년 전부터 집값이 급등했으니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기존에 전세 살고 계시던 분들, 갭투자하고 계신 분들께는 분명한 악재입니다. 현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